배추를 두 번째 씻어주고 세 번째 지금 또 씻어줍니다. 이제는 배추가 좀 커서 잎이 좀 들려 있거든요. 땅바닥에 딱 붙어 있었는데, 그래서 이제는 잎 뒷면도 씻어줍니다. 잎 뒷면에도 보면은 흙이 상당히 달라붙어 있어요. 소나기가 오니까 잎 뒷면에 흙이 튀어 올라 가지고 기공을 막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노즐을 이렇게 옆으로, 또 이쪽 반대쪽에서 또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이 뒷면이 다 깨끗하게 흙이 씻어집니다. 오늘 4일 만에 지금 또 세 번째 엽면시비 하면서 배추를 씻어주는 거예요. 흙을 완전히 깨끗하게 털어버려야 되거든요. 근데 그동안에는 배추가 너무나 어리다 보니까 뒷면에 흙을 씻을 수가 없었어요. 분무기 노즐이 배추잎이 땅에 딱 달라붙어 있으니까 이게 뿌려도 뒷잎에 묻지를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좀 들려 있으니까 배추잎이 상당히 컸거든요, 지금. 그러니까 이파리가 들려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뒷면을 씻어주는 거예요. 여러분도 배추밭에 가시면은 이렇게 어린 배추면은 뒷면에 틀림없이 흙이 달라붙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꼭 노즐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면은 배추잎이 들리면서 뒷면에 흙 달라붙어 있는 것이 깨끗하게 떨어져요. 이렇게 흙을 씻어줘야 광합성 작용하는데 지장을 안 받아요. 이쪽에서 뭐 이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씻어지잖아요. 꼭 이런 작업을 해줘야 해요. 뒷면에가 또 달팽이도 달라붙었네요. 이게 명주달팽이라고는 거 집달팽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, 그게 잎 뒷면에 많이 달라붙어 있어요. 요 배추가 어렸을 때 꼭 달라붙습니다. 민달팽이도 달라붙을 수가 있어요.
걔네들이 달라붙으면 잎을 줄기만 남겨놓고 다 갉아먹어버려. 여기 노린재도 있네. 이게 노린재요. 노린재가 도망치네. 노린재도 배추잎을 속잎을 죽입니다. 저는 겉잎은 안 먹어요. 속잎을 먹어, 노린재가. 참깨도 보면은 속잎, 즉 참깨 생장점에 거기를 즙을 빨아먹거든요. 그래서 참깨 모가지를 다 죽여놓잖아요. 그런데 배추에는 속잎, 어린 잎을 가서 갉아먹어요. 어린 잎이 먹기가 좋죠. 연하니까. 그래서 걔네들이 꼭 어린 잎에 다 속잎에 들어있어요. 이 엽면살포 겸 하면서 거기다가 살충제를 타가지고 이렇게 뿌려주면은 여러 가지 해충을 한꺼번에 방제를 할 수가 있어요. 이게 거세미도 방제가 됩니다. 이렇게 뿌려주면 이렇게 약물이 바닥에 이렇게 약간 고일 정도로, 그리고 그 정도로 뿌려야만이 이 흙이 씻어져요. 예. 소독하는 식으로 살짝 뿌리고 지나가 버리면 흙 절대 안 떨어져요. 이게 오래 뿌려야지. 이파리가 이렇게 한쪽으로 제끼지도록 잘 뿌려야 돼요. 그래야 깨끗하게 흙이 씻어져 버려. 얘는 이렇게 큰, 보세요. 이게 속잎이 없네요. 벌써 얘는 먹은 거예요. 속잎을 갉아먹어 버리고 없잖아요. 이게 이렇게 돼야 하는데 얘는 속잎이 다 있는데 이게 속잎을 갉아먹어 버리면 이 겉잎만 커져요. 뒤에 이파리에 뒤에 흙 달라붙어 있는 거 봐봐요. 속잎이 없잖아요. 자, 어린 잎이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이걸 놔두면 여기서 겨순이 납니다. 뿌리는 성하니까 겨순이 생겨요. 나중에 겨순을 그 중에서 여러 개가 생기는데 하나만, 그 중에서 큰 거 하나만 남겨놓고 잘 도려내 버려야 돼요. 나머지 겨순들은. 그러면은 큰 배추는 못 뛰어도 상당히 큽니다. 그 정도로 먹을 수 있을 정도로는 크니까 완전히 뽑아내 버리지 말고, 뽑아버리면 공간이 생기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놔두고 기다려 보면은 겨순이 나와요. 겨순을 키우면 됩니다. 어이구, 이게 배추 좀나방입니다. 이런 애들이 알을 요 배추 속잎에다 놔놓으면은 <laughs> 뭐 어디로 도망치려고? 못 도망가지. 인자 너는 약물을 흠뻑 먹어서 오래가지 못해서 죽을 거야. 저렇게 흠뻑 약을 먹여 놓아 버리면, 이거 친환경 자재예요. 근데 일반 농약 같으면 뿌리자마자 얼마 안 있어 그냥 죽는데, 이 친환경 자재는 얼른 죽지를 않아요. 그건 한나절 정도? 한 5, 6시간 정도 안 죽어요. 살아날 수가 있어요 또. 그러니까 흠뻑 뿌려 가지고 약물을 먹을 수 있도록, 제가 쟤네들도 다 숨 쉬고 살거든요. 이렇게 땅에 기어다니면은 약을 흠뻑 뿌려주면은 예, 물이 고이잖아요. 약물이. 지가 마실 수밖에 없죠. 예, 이렇게 흠뻑 뿌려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 거세미도 예방돼요. 배추가 이 정도 컸을 때까지는 거세미도 조심해야 해요. 거세미가 뿌리 아니면 속잎을 와서 확 파먹어 버리잖아요. 그러면 그 포기는 죽어버리죠. 이걸 꼭 이렇게 꼼꼼하게 약물을 이렇게 어렸을 때는 흠뻑 뿌려주는 것이 좋아요. 대신 약을 꼭 정량을 타야 합니다. 어떤 분들은 약을 세게 타갖고 살짝 뿌려도 된다고 그러는데, 그 세게 탄 약을 이렇게 흠뻑 주면 그냥 약해놔 가지고 오글오글하니 바이러스 걸린 것처럼 그렇게 되어버립니다. 그러면 꼬실라지기도 하고 이 가장자리가 누렇게 타기도 하고 그럽니다. 예, 그런 짓은 하면 안 돼요. 정량을 타가지고 이렇게 흠뻑, 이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. 그 무인데, 원래 무밭에는 벼룩잎 벌레가 가장 잘 달라붙거든요. 청벌레, 뭐 애벌레 이런 것보다는 벼룩잎 벌레가 잘 달라붙으니까 무밭에도 약물을 흠뻑 뿌려주면 벼룩잎 벌레가 잘 안 생겨요. 더군다나 저는 이게 친환경 자재라 슬쩍 뿌려 갖고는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. 흠뻑 물이 약간 고일 정도로 그렇게 뿌려야 거세미까지 방제가 됩니다.
친환경 자재는 몇 시간 안 가서 그 독성이 사라져 버려요. 이 물기 마르면 독성이 사라지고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근데 일반 화학농약들은 약 물기가 마르고도 보통 2, 3일은 가거든요. 그 독성이 한 3일 정도 가요. 그런 게 일반 농약은 살포하고 나서 뽑아서 먹으려면은 3일 후 아니면 4일, 5일 있다가 뜯어 먹어야, 뽑아 먹어야 안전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래도 농약은 이미 이 식물 체내로 다 흡수한 상태인데, 그래도 좀 더 안전하게 먹으려면은 3, 4일 후에 수확을 해야 돼요. 이 친환경 자재는 몇 시간만 지나면 되니까 오늘 오전에 뿌렸으면 오후에 뽑아다가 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. 잔류농약이 나오지를 않아요. 모두가 다 식물성이라서 뿌릴 때만 독성을 나타내고 시간이 지나면 그 독성이 없어져 버려. 그래서 안전한 거죠. 이 속감까지도 아직도 덜 씻어졌어요. 근데 내일 또 소나기 온다고 예고가 나와 있는데 몇 시간 동안이라도 이걸 깨끗하게 씻어줘야죠. 몇 시간 동안이라도 버티라고. 소나기가 또 얼만큼 올라는지 알 수는 없지만은 뭐 5에서 60mm라고 예고는 나와 있는데 지역마다 다 다르죠. 내리는 양이. 예, 지난번 두 번째 뿌릴 때보다 이게 나흘 전이죠. 나흘 전보다는 확실히 컸네요. 예, 이파리가 다 들려 있어요. 나흘 전에는 잎 전체가 땅에 딱 늘어붙어서 잎 뒷면에 약을 뿌릴 수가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잎이 들려 있으니까 이렇게 뿌리면은 잎이 옆으로 제껴지면서 더 뿌리기가 좋구만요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